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 편에서도 영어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두 영상을 준비하면서 전달해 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요, 어, 어렵다, 힘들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에 대한 요구가 점점 높아지지만 여러분의 실력도 따라서 높아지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미국에서 산다고 해서 저절로 영어 실력이 늘진 않고요. 여러분들이 부딪히셔야 합니다. 부딪히시다 보면 근데 영어 실력이 늘어요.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학위를 받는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글쓰기의 중요성이 커지게 됩니다. 우선 논문 쓰는 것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시려면은 논문을 써야 되고 그 논문을 쓸 때 초등학생이 쓴 것처럼 쓰고 싶진 않잖아요. 논문의 내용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용 말고도 글쓰기 자체의 중요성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내용에 대해서 다뤄도 어떻게 글을 쓰는지에 따라서 논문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글쓰기, 즉 writing에 대해서는 말하는 거하고는 기대치가 완전히 다릅니다. 저희가 외국인으로 이 미국이란 사회에 살아가지만 글쓰기에 있어서만큼은 외국인이라는 게 티가 나면 안 됩니다. speaking이야 억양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한번 말한 거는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뭐 외국인이 티 나는 게 어쩔 수가 없죠. 뭐 그 사람한테 보여지는 것도 있고요. 하지만 writing에서는 기본적으로 외국인인 게 티가 나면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최소한 이게 누가 쓴지 모르고 글만 봤을 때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writing에 대해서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writing이 제 손을 떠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고칠 시간이 있고 여러분들이 writing을 해서 여러분의 손을 떠나게 된 글은 어떤 형태로든 거의 반영구적으로 남게 됩니다. 논문을 보는 사람들한테는 여러분이 외국인인지 아닌지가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구되는 글쓰기 영어 수준은 네이티브 혹은 그 이상의 실력이 요구됩니다. 제 생각에 영어 글쓰기 실력에 대해서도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뉘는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바로 영어 실력 그 자체죠. 어색한 표현이나 뭐 원어민이라면 쓰지 않을 만한 표현들, 그리고 문법적으로 틀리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끊임없는 훈련으로 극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토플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들리고 말을 할 수 있다고 해서 글이 잘 써지는 건 아니에요. 지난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리스닝을 통해서 speaking 실력을 늘릴 수 있어요. 그거랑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글쓰기를 잘 하시기 위해서는 많이 읽어보셔야 됩니다. 논문같이 잘 정제되어 있는 남이 쓴 글들을 읽어보시면서 이제 습작하셔야 돼요. 네, 좋은 표현들을 익히고 따라 써보시고 그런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학 초반부터 꼭 보고서를 쓰실 일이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내용 혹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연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글로 남겨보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speaking과 마찬가지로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 글쓰기가 좋아지진 않거든요. 논문 쓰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 도달해 있어야지 여러분들 첫 글쓰기가 논문 쓰기면은 좀 곤란하겠죠. 혹은 논문을 쓰면서 영어 실력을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좀 위험합니다. 미리 좀 준비를 많이 하셔야 돼요. 영어 쓰기의 두 번째 영역은 바로 글쓰기 그 자체입니다. 한국말을 잘한다는 것만으로 한국말로 논문을 잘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마찬가지로 영어를 유창하게 잘한다고 해서 영어로 된 논문을 잘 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쓴 논문들 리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원어민이 쓴 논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트랙 체인지 기능을 켜놓고서 논문을 수정하다 보면은 어느새 금방 논문이 이제 빨간색으로 빽빽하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글 쓰는 연습은 영어 표현에 대한 거 혹은 문법적인 오류를 줄이는 거에 대한 거, 그런 부분에 대한 연습도 돼야 되지만 글 쓰는 것 자체에 대한 연습도 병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의 구성을 하는 법, 그리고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풀어 나가시는 법, 키 메시지들을 전달하는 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글쓰기 연습을 위해서 필요한 거는 당연히 많이 써보는 거죠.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그 글을 누군가 읽어주고, 특히나 전문가가 읽어주고 거기에 대해서 고쳐주거나 아니면 커멘트를 남기거나 그런 걸 보면서 배우는 게 가장 크죠. 가장 빨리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말할 상대를 찾는 거는 그나마 상대적으로 쉬운데 내 글을, 특히나 전문적으로 쓴 글을 리뷰해 줄 사람을 찾는 게 좀 어렵죠. 교수님 외에는 사실 누군가한테 부탁하기도 어렵고 부탁을 해도 그걸 전문적으로 봐줄 수도 없고요. 교수님들에 따라서도 어떤 교수님들은 시작부터 이제 빨간 펜 선생님으로서의 역할을 굉장히 충실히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논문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을 때 뭐 한 번, 두 번 정도 이제 꼼꼼하게 봐주시죠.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수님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논문 쓰기 실력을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 주변에 비슷한 연구를 하는 동료들이 있으면 뭐 서로 봐주고 서로 고쳐주고 하면은 좋은데 뭐 실력이야 뭐 비슷비슷하겠죠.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많이 읽는 거. 여러분들이 좋은 논문을 많이 읽고 좋은 표현들을 배우고 여러분 것들로 만들기 위해서 또 많이 습작해보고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뭐 어느새 여러분들이 글을 잘 쓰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결국은 꾸준히 하는 게 답입니다. 미국에서 유학하는 외국인 학생의 경우 물론 영어를 잘해야 되지만 그래도 저희가 원어민한테 기대하는 영어 수준이랑은 확연히 좀 다른 것 같아요. 학생일 경우. 학생이니까 좀 잘 못할 수 있고 뭐 배워야 되고 특히나 외국인이니까 뭐 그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사회에 나갔을 때 영어 때문에 업무에 지장이 있다.
그거를 사회에서는 감수하지 않을 거예요. 굳이 영어 못하는 사람을 뽑지 않아도 지원자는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다른 스펙이 아무리 뛰어나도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다 하면 그 부분을 감수하기는 좀 어렵죠. 회사 입장에서. 우리나라에서는 길 가다가 외국인이 여러분들한테 와서 안녕하세요, 여기 시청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죠? 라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하죠. 어, 외국인이 한국말을 하네 라고 생각하죠. 우선 미국 그 이민자의 나라에서는 영어를 그 정도 한다고 해서 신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미국에서 외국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영어로 나름 유창하게 길을 물어본다고 해서 아, 이게 신기하다, 어, 저 사람 어떻게 영어를 저렇게 잘하지? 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외국인이 한국말 하는 걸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하는 한국 사회에서도 예를 들면은 어떤 기업에서 외국인을 채용하려고 한다. 근데 그 사람이 일하는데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다. 그럼 그 사람을 당연히 뽑지 않겠죠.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의사소통은 중요하니까요. 미국도 마찬가지죠. 영어가 잘 안 되면은 기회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어느 정도의 영어 수준이 필요하냐, 사회에 나갈 때는. 그 제 생각에는 그 한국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 비정상회담의 외국인 패널들 그 정도 수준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단순히 영어를 듣고 말하는 수준이 아니라 누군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수준, 그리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요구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디든 미국에서 취직하려고 하면은 서류 심사 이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실적을 확인한 이후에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부분이 바로 전화 인터뷰죠. 전화 인터뷰 하는데 그 바로 그 첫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다, 여러분들이 잘 못 알아듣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이 여러분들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듣거나 그렇게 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가 어렵겠죠. 어떤 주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됩니다. 업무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받는 이메일 중에서 꼭 확인해야 되는 중요한 이메일들이 뭐 수십 통씩 되는데 그걸 천천히 음미하면서 읽을 시간은 없죠. 빨리 읽고 처리해야 되고, 그 중에서 이제 평균 제가 열 몇 통씩은 하루에 이메일을 써서 보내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이메일을 열심히 읽고 음미하고 어떻게 써서 보낼지에 대해서 너무 많이 고민하는데 시간을 써서는 일이 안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읽고 쓰는 거 말고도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평균 뭐 반 정도는 회의하는데 시간을 쓰는데요. 즉 말하고 듣고 사람들이랑 영어로 토론해야 되는 시간이 하루에 몇 시간씩 되는 거죠. 특히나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다 컨퍼런스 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단순히 상대방이 말하는 얘기를 듣고 거기에 맞는 답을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영어로 약간 치고받는 수준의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돼요. 머리로 내가 준비해서 대답을 해야지 그런 수준으로는 힘들고요. 한국말이 입에서 나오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수준으로 돼야 됩니다. 이 정도 수준이 안 되면은 물론 들어가기도 힘들지만 들어가서도 일할 때 많이 힘들어요. 이게 될까 싶죠. 이런 단계까지 내가 도달할 수 있을까 싶죠. 아, 나 영 단계인데 이제 막 토플 시작하고 지알이 준비하고 하고 있는데, 혹은 나 일 단계인데 미국 유학원 오긴 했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잘 못 알아듣겠고 이제 하루하루 소심해져 가고 있고, 혹은 이 단계인데 아 이제 그래도 좀 말은 하겠는데 아직도 버벅버벅 대면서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부담스럽고, 혹은 나 이제 삼 단계인데 논문을 써야 하긴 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감도 안 오고 내가 열심히 써서 준비해서 가면은 교수님이 이제 빨간 펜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빽빽하게 채워주시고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저 단계에 도달할 수 있을까 싶죠. 근데 이제 시간이 해결해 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의 요구되는 단계가 높아지면서 여러분들의 실력도 자연스럽게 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의 실력도 같이 늘어요. 저도 서른 넘어서까지 한국에서만 살던 토종 한국인이고 제가 뭐 영어를 얼마나 잘했겠습니까? 준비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미국에 왔는데 저 같은 사람도 여기 와서 매일매일 영어로 듣고 쓰고 읽고 말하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저도 아쉬움은 있죠. 네이티브가 아니니까 하루하루 아쉬움은 좀 있지만 그래도 이게 뭐 업무에 지장을 준다거나 생활하는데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는 수준이니까 뭐 아쉬운 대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꾸준히 하시면은 계속 좋아집니다. 꾸준히 하세요. 그게 답입니다. 이상 영 단계에서부터 총 다섯 단계에 대해서 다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셔야 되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박사 후 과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포닥이죠. 여러분들이 학위를 받으려고 열심히 공부하신 다음에 갈 수 있는 진로 중에 하나고요. 그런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포닥이라는 게 뭘 하는 건가, 왜 하는 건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